안녕하세요.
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.
<laughs> 많았지.
무슨 일 있으셨나요? 안 좋은 일이요?
아니, 그냥 나라가 시끄럽고 무당 세계도 시끄럽고 막 그래서 그냥 조그만한 영업체 하나 이제 장만 해갖고 이제 장사하고 뭐 기도 갔다 오고 굿할 일 있으면은 이제 앞전 신도들 굿하고 일하고 점사 보고.
아, 바쁘게 지내셨네요.
그래서 내가 그때 한번 피디님 그랬잖아. 내가 민필름 촬영했을 때 그 누구 사기꾼이야 이거 이제 깜빵 간다.
네.
내가 무슨 소리 그랬지.
네.
아니나 다를까 깜빵 가고 막 여러 가지로 그런 것도 있고.
음,
그래서 야, 무당이라는 세계에 누구나 다 돈은 좋아해. 근데 신을 빙자해서 사기 쳐먹고 이런 걸 보니까 어딘가 모르게 내가 좀 이런 시국이 돼버렸구나, 무당 세계에서. 조금만 신만 받으면 유튜브 방송 내갖고 광고처럼 해 나가고 그런 게 좀 싫었어. 모든 게 광고, 나도 광고는 하지만 촬영을 하지만 나도 그 밥이 될까? 이런 여러 가지로 생각해보고 기도 다니고 그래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게 된 거지. 이 생각 저 생각 아니라.
음, 음.
그럼 나만 도둑질 하지 말고 사기만 안 치자 마인드로 가려고 다시 온 거야.
굉장히 선생님 뭔가 차분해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
내가?
네.
<laughs> 그래?
어,
인간이 됐나? <laughs> 근데 제발 좀 누누이 얘기하지만 안 그런 분들도 많아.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신빙아리들이 촬영하고 뭐하고, 근데 나는 그런 게 아니라고 봐. 그만큼 기도도 다니고 신령님한테 뭐랄까 매달리고 그 힘든 사람들이, 국민들이 힘든 사람들이 우리 무당을 찾는 거거든. 안 힘들면 뭐하러 무당을 찾겠어. 안 그래? 그런 마음으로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살릴까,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, 이런 마인드로 가야 되는데 없어. 그런 무당들이 지금 한 80% 나도 정확하게 얘기할게. 험한 사기꾼들이야. 내가 이게 방송 찍어서 이런 얘기 하는 것도 나도 내 자신도 사기꾼이겠지만 진짜 제발 양심껏 갔으면 좋겠어. 아, 농담이 아니야 이거 진짜.
네.
뭐 하는 짓이여. 무당이 깜빵 사기쳐갖고 깜빵 가고 말이 안 나와. 그냥 그 손님이 오면 저 사람은 어떻게 해서 살릴까, 저 사람이 뭐 때문에 하는가, 그거부터 먼저 뽑아내는 게 무당이라고 생각해 나는. 영적인 무당. 아니 농담이 아니라 피디님도 알겠지만 저 사람이 내가 아, 뭐 때문에 오셨네 그래. 그거 어떻게 하세요? 나도 몰라. 신에서 가르쳐주는 거야. 그걸 뽑아내지. 물에 빠진 귀신은 다 있어 누구나. 조상들. 그런 거 뽑을 필요 뭐 있니? 안 그래? 그 사람이 지금 현재 뭐 때문에 힘들어서 나한테 왔는가, 그걸 뽑아서 그걸 점사를 치면서 그 답을 줘야 되는 게 우리 무당들이야. 영적인 무당. 맞잖아. 그냥 사주는 이제 대충 아 그렇구나 하고 이제 뽑아주는 거고. 맞지? 난 그렇게 생각해.
네, 좋습니다.
응, 응.